하와이 한미 청소년들로 구성된 Korea and Hawaii History Club, 일명 케이에이치에이치씨가 유월 팔일 내일부터 칠 박 구일간의 일정으로 대한민국 건국 역사 탐방에 나섭니다. 케이에이치에이치씨는 한국 탐방 기간 동안 용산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, 인천시장과 시의회, 이화장 등 한국의 근현대사와 문화를 배우고 이를 미국 사회에 전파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케이에이치에이치씨는 출발에 앞서 어제 현충일 추념식과 실비아 룩 부주지사, 주 호놀룰루 총영사관 등을 예방하며 하와이 한인 이민 역사를 배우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케이에이치에이치씨는 지난해 십일월 하와이에 거주하는 한미 청소년들로 대한민국 건국 역사를 바르게 알고 탐구하기 위해 설립된 비영리 클럽입니다.